태양을 건너는 아이들. 인신매매의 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도의 뭄바이 매음굴에 잠입한 내용이 소설의 바탕을 이룹니다. 그렇다고 인도에만 국한할 일은 아닙니다. 미국에서 이어지는 참혹함에서도 두 소녀와 한 남자의 연대는 희망을 품게 합니다. 코번 에디슨이 쓰고 북폴리오에서 펴냈습니다. 천국은 언제쯤 망가진 자들을 수거해가나. 개성적인 필지와 상상력은 문학적 감성을 선명하게 나타냅니다. 그 특색은 오 년 만에 내놓은 이번 시집에서도 여과 없이 드러납니다. 물질의 본능으로 채워진 사회를 비판하고 부당하고도 소외된 현실을 파헤치며 존재의 깊이를 더합니다. 시인 김성규가 쓰고 창비에서 펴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꿈. 여운으로 남아 세세해진 감흥을 여덟 편으로 묶었습니다. 흔한 사랑이나 허망한 일상을 거부하는 점은 이번 소설집에서도 두드러집니다. 예외 없이 적나라한 아픔을 묘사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도 부단한 절망보다는 예고된 일상이 주어집니다. 최은미의 소설을 문학동네에서 펴냈습니다. 원더박스. 저자는 문화사학을 연구하며 역사와 인생을 전파합니다. 이 책에서는 사랑을 시작으로 죽음 방식에 이르기까지 열두 가지 주제와 아이디어가 생생하게 펼쳐집니다. 일반적인 사회 현상에 머물지 않고 다채로운 인생 철학이 전개됩니다. 로몬 크르즈나릭이 쓰고 원더박스에서 펴냈습니다. 왜 책을 읽는가? 심오합니다. 하지만 진지한 예찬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며 왜 책을 읽을까요? 이에 대해 담백하고 정갈하게 주장합니다. 소멸과 부정에 맞서 한껏 빛을 발한다고 말합니다. 독자가 위대하기에 걸작도 끊임없이 생성되는 것은 물론입니다. 샤를 단치가 쓰고 이루에서 펴냈습니다.
왜 사랑하면 좋은 일이 생길까? 생명윤리학자가 이십오 년 동안 마흔네 개 대학을 상대로 연구한 결과입니다. 사랑의 위력을 분석했다는 평입니다. 심지어 이와 관련한 나비 효과를 입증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사랑을 주는 사람이 더 오래 살며 행복하다는 결론에 다다릅니다. 스티븐 포스트, 질 니마크가 쓰고 다우에서 펴냈습니다. 한방 화장품의 문화사. 저자는 한의학자. 오랜 연구와 기록은 한방 화장품의 모든 것을 한눈에 볼 수 있게 합니다. 내용도 매우 포괄적입니다. 한방 화장품의 역사는 물론 한의학 관점에서 바라보는 피부 미용의 실질적이고 과학적인 정보가 속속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김남일이 쓰고 들녘에서 펴냈습니다. 당신을 위한 경제학은 없다. 경제이론의 역습이라는 부제를 단 책은 우리가 아는 경제이론이 모두 틀렸다고 말합니다. 말 그대로 기존의 경제학에 반기를 든 셈입니다. 과거 이론으로는 지금의 자산을 주도할 수 없으며 새로운 이론과 정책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윤채연이 쓰고 너난 출판에서 펴냈습니다. 나노베이션. 기업이 이루어낸 도전과 아이디어에 관한 연구입니다. 세계적인 규모를 자랑하는 타타그룹이 펼치는 경영혁신과 자세는 많은 공감을 형성합니다. 책을 통해 이천 달러 작은 차로 상징되는 나노베이션 기적을 깨닫습니다. 케빈 프레이버그 등 세 명이 쓰고 세종서적에서 펴냈습니다. 소액 부동산 경매 따라잡기. 누구나 모색할 수 있는 수익 모델을 드러내진 않습니다. 범위에 맞게 투자하고 그것을 지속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따라서 경매 이야기임에도 쉽게 읽히고 컨트롤에 도움이 됩니다. 부동산 경매는 돈이 아니라 시간의 투자라고 말합니다. 이재범이 쓰고 물병자리에서 펴냈습니다. 나를 위한 시간혁명. 하루하루 일상에 담긴 시간 개념을 파악하고 그것을 더 값지게 활용하는 방안입니다. 그야말로 보내는 시간의 총합이 그대로 인생이 된다고도 말합니다. 따라서 시간의 흐름을 좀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지혜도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한병호가 쓰고 국일미디어에서 펴냈습니다.
힘내라, 우리 가족 기운나는 보양식. 전통 보양식, 간단 보양식, 성인병 예방 건강식, 레시피와 제철 보양식 등 음식으로 건강을 지키는 비법이 새록새록 담겼습니다. 조선왕조 궁중음식 이수자이며 식품의 대가로 정평이 난 저자가 이번에 내놓은 책은 가족을 위한 보양식입니다. 한복선이 쓰고 리스컴에서 펴냈습니다. 살람 에티오피아. 부부가 만들었습니다. 더욱이 피부과 의사인 이들이 에티오피아에서 삼 년간 겪었던 현장 드라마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티오피아의 절대 빈곤과 가난, 질병은 물론 문화와 자연유산까지 그들의 순박함을 따뜻한 에세이로 담았습니다. 최광현, 주혜영이 쓰고 지식공감에서 펴냈습니다. 그대 강정. 글로 사진으로 제주와 강정을 주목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올해 육십오 주년이 되는 제주 사삼 항쟁도 머리에 새긴 책입니다. 강정을 앞에 두고 제주도민에게 보낸 글과 사진이 바람이 되고 파도가 됩니다. 그렇게 제주의 풍광을 담았습니다. 마흔세 명이 글을 쓰고 일곱 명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공복 워킹. 장수하고 싶다면 먹지 말고 걸으라고 말합니다. 생활 습관에서 비롯된 병마부터 노화, 다이어트 등을 한꺼번에 해결하는 방법으로 오로지 굶은 채 걷는 효과를 주장합니다. 공복 워킹과 적게 먹는 건강법의 경험을 생생하게 그렸습니다. 이시하라 유미가 쓰고 성한당에서 펴냈습니다. 책가방으로 들어온 시. 아이들이 시를 통해 세상을 바라봅니다. 고등학생 아홉 명, 중학생 일곱 명, 초등학생 열한 명이 자신의 꿈을 펼치며 시의 세계에 나래를 펼칩니다. 그들의 맑은 혼과 가녀린 심성이 책을 뚫고 읽는 내내 봄바람처럼 따스한 기운을 줍니다. 이동환 등 스물일곱 명이 쓰고 문학의 전당에서 펴냈습니다. 내 아이가 사랑한 학교. 주인공인 민주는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발도로프 교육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부모도 교사도 학생도 함께 성장하고 어우러지는 과정이 매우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교과 과정은 물론 아이들의 일상적 삶도 수록하여 이해를 돕습니다. 강성미가 쓰고 샨티에서 펴냈습니다.
우리 아이가 너무 빨리 자라요. 저자는 소아를 위한 전문의입니다. 거듭된 연구와 치료 과정으로 아이의 성조숙증을 풀었습니다. 책은 이에 대한 예방법입니다. 따라서 관련 운동법은 물론 식단, 생활습관 등 여러 가지를 한데 모아 건강한 일상을 위한 노하우를 제공합니다. 고시환이 쓰고 서울문화사에서 펴냈습니다. 나는 뽀글머리. 머리 때문에 생기는 아이와 부모의 마찰을 상큼한 상상력으로 풀어낸 그림책입니다. 아이는 머리 자르는 것을 너무 싫어합니다. 그것 때문에 부모도 안절부절 걱정이 많습니다. 결국 머리를 깎기 위한 대소동으로 유쾌함을 줍니다. 야마니시 게니치가 쓰고 비룡소에서 펴냈습니다. 연어 숲에서. 숲과 강은 서로 감싸면서 하나가 됩니다. 연어도 풍요로운 숲에서 서정적인 자연의 언어에 빠져듭니다. 처음과 끝이 같은 것은 자연의 순리이고 순환의 그리움입니다. 그리고 연어는 숲을 찾고 숲은 연어를 키웁니다. 데이비드 스즈키, 사라 앨리스가 쓰고 고래 이야기에서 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윤지입니다. 티에스 엘리어트의 시 황무지로 잔인한 달이 된 사월. 사월은 만물이 약동하는 계절입니다. 파릇파릇 새싹들이 돋고 산으로 들로 나들이가 많은 계절. 책과 함께하면 더 뜻깊을 것 같은데요. 사월에 읽을 만한 책. 먼저 문학 분야는 한국전쟁을 바깥의 시선에서 리얼하게 묘사해 역사의 현재화에 성공한 수작으로 평가받는 생존자가 선정됐습니다. 예술 분야와 철학 분야에서는 연극, 뮤지컬 등 우리나라 공연예술의 흥행 사례 이십 가지를 흥미롭게 다룬 무대의 탄생과 니체 철학을 중심으로 철학이 어떻게 인간의 마음을 치유하는지 상세히 서술한 철학과 마음의 치유가 각각 선정됐습니다. 역사 분야에서는 대동법의 제정과 시행에 관련된 네 명의 경세가들 삶을 작은 평전으로 서술한 언제나 민생을 염려하노니가, 교양 분야에서는 이야기 혹은 스토리텔링에 대한 진화론적인 해명을 시도하여 이야기 자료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제공하는 이야기의 기원이 선정됐습니다. 또 정치 사회 분야에서는 현대사회에 난무하는 여러 유형의 폭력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를 규명해보는 권력과 거짓 순수화, 경제 경영 분야에서는 장사와 세일즈의 고수들로부터 판다는 것에 대한 노하우를 들어보는 세일즈에 관한 특별 수업, 장사의 시대가, 그리고 과학 분야에서는 우리 땅에 대한 사랑으로 직접 발로 뛰어 저술한 과학답사기, 손영훈의 우리 땅 과학답사기 이가 각각 선정됐습니다.
실용 분야에서는 오십 년 동안 정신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다양한 활동을 해온 저자의 지혜와 통찰이 사오십 대에게 깨달음을 주는 나는 죽을 때까지 재미있게 살고 싶다와 아동 분야에서는 저승길을 가는 인물들을 통해 이승과 저승의 삶이 연결됐다는 것을 유쾌하게 풀어주는 이승만세, 저승만세가 각각 선정됐습니다.
인간은 왜 난폭해질까요? 흔히 폭력은 강하고 악한 자들이 타인을 지배하고 파괴하기 위해 저지르는 것이고, 착하고 도덕적인 사람은 그 폭력의 피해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폭력은 순수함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때의 순수함은 성장하지 못하여 과거에 고착된 유치함입니다. 이 책은 우리 주변에 나타나고 있는 다양한 폭력과 공격성을 새로운 눈으로 볼 수 있는 기회를 줄 것 같아 흥미로운 책입니다.
이상 소개한 열 권의 읽을 만한 책은 우리의 사월을 풍요롭게 가꿔줄 것입니다. 책은 언제나 친구처럼 곁에 두고 틈날 때마다 함께 노는 친구일 텐데요. 여러분도 싱그러운 이 사월에 친구들과 신나게 놀아보면 어떨까요? 저는 다음 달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